안녕하세요, 에필입니다. 네, 오랜만에 별이되어라 영상을 올리는데요. 네, 오늘은 드래곤버스터 성기사 클래스의 드래곤버스터 오메가, 여기 오메가가 있죠. 이 오메가의 재료 중 하나인 정의의 카미엘, 여기 보시면 정의의 카미엘, 심판자 섀도우 하울, 그 다음에 신의 망치 드렁큰 팔콘 있죠. 그 중에 이 첫 번째 재료인 정의의 카미엘을 한번 강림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일단 기타를 눌러서 다른 캐릭터를 안 보이게 한 다음 지금 준비된 성기사 TL 얼강 있죠? 잠금을 풀어주시고 강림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정의 카미엘이 있죠? 지금 팔콘은 강림된 상태고 지금 카미엘을 강림시킬 생각인데요. 이 TL이라는 재료는 요즘 좀 핫한 캐릭인 각성 TL, 이 모습이 좀 안 나오긴 하는데 각성 TL을 강림시키기 위한 재료인데, 제가 왜 굳이 TL도 없으면서 각성 TL도 없으면서 이 TL 얼강을 카미엘로 강림시키자 하냐면, 제가 이번에 TL을, 그러니까 또 다른 TL을 뽑아버렸기 때문에 일단은 오메가를 만들고 그 다음에 아스크의 재료인 각성 TL을 강림을 시켜서 오메가와 아스크 둘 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메가가 우선 순이고요. 그 다음에 한번 아스크를, 일단 카르릉이 나온다면, 지금 아수르는 있거든요. 일단 카르릉이 나온다면 아스크도 한번 다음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일단 정의 카미엘 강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빛의 정수가 없는데 잠깐만요. 네, 빛의 정수를 지금 창고에서 꺼내왔고요. 이제 이 성기사 TL 얼강을 빛의 정수를 재료로 정의의 카미엘로 강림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7태제 강림하기, 정의의 카미엘 강림 시작. 네, 정의의 카미엘 강림했고요. 이 정의의 카미엘이 좋은 점이 있죠. 일단 7태제 이 정의의 카미엘이 좋은 점이 영웅 아레나에서 이 도우미로 쓰게 되면 이 정의 카미엘이 죽을 때 다른 동료 캐릭터들이 죽은 동료 캐릭터들을 부활을 시켜주더라고요. 이 영웅 아레나에서 정말 좋은 건데 이 카미엘을 뽑았으니까 저도 한번 영웅 아레나 좀 퍼센트지가 좀 높아지지 않을까 한번 기대해 봅니다. 일단 이 정의의 카미엘 일단 강림도 했고 빛의 정수 좀 많다 보니까 강화를 해야 되는데 일단 S급을 넣어서 강화를 해볼 텐데 살짝 아깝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A급을 넣어보겠습니다. 제가 요즘 더블 S급이 부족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S급을 좀 킵을 해야 됩니다. 1강. 와, 1강밖에 성공 못했는데 정수가 너무 많이 아까운데요. 일단은 그냥 S급을 넣어버리겠습니다. 일단 더블 S급 그렇게 부족하진 않은 것 같고, 일단 카미엘을 강화시켜서 일단 맥강을 만들어 버려야 하기 때문에 일단 최대한 S급을 넣어야겠죠. 4강. 일단 4강까지는 됐고요. 다른 것도 넣어서 일단 S급을 얻을 방법은 또 꽤 많기 때문에 일단 넣어버리겠습니다. 그리고 빛의 정수도 250개가 더 있기 때문에 꽤 여유가 남거든요. 6강, 7강, 한 강만 더. 안됐네요. 일단은 7강까지 강화를 해봤고요. 일단 한 강만 더 하면 맥강이긴 한데 일단 S급이 좀 떨어졌으니까 일단 다음에 강화 제가 혼자서 맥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한번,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